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저는 올해 79세 된 저희 어머니하고 함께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한테는 보물이 굉장히 많아요. 금목걸이, 금반지, 자수성 반지, 다이아몬드 반지도 있으시고, 또 진주 목걸이도 있으시고, 또 밍크옷도 있으시고, 저희 어머니의 그 보물함에 이런 걸 딱 펼쳐놓고 가끔 보셔요. 그걸 보실 때 보면 되게 행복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요, 저희 어머니한테는 첫 번째 보물이 있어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주 완벽한 보물. 저희 어머니는 이걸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다고 하세요. 그 보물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79세 된 할머니한테 가장 완벽한 보물. 자, 그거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하십니까?
아, 사장님 알타리 좋아해서 알타리 심읍니다. 8월 추석에 먹을 거. 여기는 감자 심고, 여기는 쪽파 심고, 여기 어저께 배추 심고, 이제 저것도 8월 추석에 먹을 거.
어디? 여기 앞에?
응, 요거 배추. 감자 따서 거기. 어저께 이거 전부 그냥 한 나무에서 그냥 뭐 5, 6개씩 있었잖아. 그래서 그거 잡아쳤지.
모모 밥 안 줬죠?
안 줘도 될 거야.
왜? 이거 딴 거 먹을 거 줬어요? 이건 크네? 토마토네? 이거?
따서 향수 줬잖아. 요요 내고 요거 걸어 뿌려놓고.
이 하얀 게 거름이구나. 여기 토마토 있네, 여기.
<laughs> 이 아저씨가 농사 지어서 굉장히 근데 자기가 만든 되는데 딴 사람 거만 하나 거나.
네, 저희 어머니 보물 잘 보고 오셨나요? 그냥 저희한테는 그냥 텃밭이지만 저희 어머니한테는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저희 어머니의 텃밭이세요. 여기 보면 각종 쌈채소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참외도 있고 이렇게 여기 이제 일부분이고 이런 게 한 4-5개가 있어요. 이건 뭐 이건 텃밭이 아니라 완전 농사를 <laughs> 짓고 계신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건 뭐냐면요. 이제 어머니가 한번 텃밭에 갔다 오면 뭐 이런 참외, 오이, 감자, 뭐 각종 쌈 채소부터 해서 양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박스에 담아서 어머니 친구분들, 지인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밭에서 따온 거예요. 저희 이제 주방인데 참외도 있고 파도 있고 뭐 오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여기 또 있는 거는 잘 안 보이는데 이건 고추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머니는 이 맛에 살아가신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아침에는 과일식만 하거든요. 제 다이어트 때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렇게 뭐 참외, 그리고 이제 이런 감자, 그리고 그 밭에서 만든 오이하고 각종 채소로 만든 여러 가지 그 무침, 이렇게 이제 어머니가 직접 아침에 제가 출근할 때 이렇게 싸서 주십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어머니가 하시는 걸 보면 참 옆에서 보기에도 다 좋은데 문제가 생겼어요. 3년 전에 저희 어머니가 이제 허리 수술하고 무릎 관절 수술을 했어요. 처음에는 이게 뭐 연세가 드셔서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사하고 이제 상담을 하는 과정 중에 왜 이제 이 허리하고 관절이 안 좋아졌는지 알게 됐어요. 바로 이 텃밭이 문제였던 겁니다. 거기서 하루 종일 이제 쭈그러 앉아서 일을 하시니까 무릎 관절하고 허리가 안 좋아졌던 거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 이 수술 후에는 절대로 다시 이 텃밭에서 일을 하시게 하면 안 된다고 저한테 이제 신신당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이걸 그냥 말하면 어머니께서 안 들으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좀 약간 화를 내면서, 어? 엄마 지금 이거 이렇게 허리 수술한 거, 무릎 관절 수술한 거 다 이렇게 밭일 하면서 생긴 거래요. 이거 그리고 앞으로는 수술도 안 된대요. 절대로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라고 약간 제가 안 좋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좀 생각을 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상아, 나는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내 텃밭에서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게 더 중요해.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한 걸로 내 나이에 내 주변 분들에게 이렇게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서 이게 나한테는 너무 소중하단다. 내가 좀 무릎이 안 좋아지고 또 허리가 안 좋아진다 할지라도 내가 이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 일을 계속 하고 싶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제 그때 그 저희 어머니가 했던 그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제 사업, 제 일이 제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저희 어머님의 그 텃밭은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한테 전체죠. 전부죠. 거기서 일을 하시고 거기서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서 나온 여러 가지 과실들을 나눠주면서 살 수 있는 삶.
어머니는 거기를 통해서 존재감도 느끼고 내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는 것들도 너무 행복하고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만약 못한다면 저희 어머니는 이게 살아가는 게 별로 의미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텃밭을 가꾸면서 살고 계십니다. 네, 3년 전에 이제 저희 어머니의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저의 인생관도 이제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이제 열심히만 살아왔는데 의미 있는 삶, 또 가치 있는 삶, 행복한 삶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 저녁으로 제 스스로한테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에 대한 이제 질문을 하고요. 또 저녁 때 잘 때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하루에 두 번 이제 질문을 하면서 정신없이 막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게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 매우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열심히 살 때는 정신이 없었는데 내 삶을 어떻게 의미 있게 만들지를 항상 고민하면서 살아가다 보니 너무 이제 행복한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한 번 정도 오늘 하루 어떻게 살 것인가 이에 대한 질문을 해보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의미 있게, 어떻게 행복하게, 어떻게 가치 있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법정 스님께서 잠언집 중에 이제 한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걸 좀 적고 읽으면서 우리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내가 지금 순간순간 살고 있는 이 일은 인간의 삶인가? 지금 나답게 살고 있는가? 스스로 점검해야 한다. 무엇이 되어야 하고 무엇을 이룰 것인가? 스스로 물으면서 자신의 삶을 만들어 가지 않으면 안 된다. 누가 내 삶을 만들어 주는가? 내가 내 삶을 만들어 갈 뿐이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